최근 영국 포츠머스 대학의 물리학자인 Melvin Vopson은 우주에 존재하는 소립자들의 데이터량을 계산을 해봤는데요. 브라이언 그린은 초끈 이론과 양자역학 같은 최첨단 이론 물리학계에서 최정상에 있는 유명한 물리학자입니다. 특히 라이언 형이 대중들한테 유명해진 이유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최첨단 물리학을 대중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 다양한 강연들을 했기 때문이죠. 이런 라이언 형이 쓴 저서 멀티 유니버스에서 이러한 말이 나옵니다. 우리는 수학 덕분에 난해한 첨단 물리학을 이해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물리학의 운전대를 수학으로 넘겨주게 되면 나오는 결론은 항상 다중우주가 존재한다는 것이었다. 브라이언 그린이 이런 말을 한 것은 다중우주라는 개념이 나온 것이 양자역학을 수학적으로 기술하다 보니 나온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양자역학을 파동함수로 기술한 방정식에서 나온 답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였고, 이를 해석하다 보니 물리학자들은 방정식에서 나온 모든 답들이 확률적으로 존재를 하다가 관측하는 순간 하나의 확률로 확정이 되게 된다는 확률론적인 해석을 도입합니다. 이게 현재 물리학계의 주류 입장인 코펜하겐 해석이죠. 그런데 이 수식을 살펴보면 모든 확률 중에 하나만 나타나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공식상에서 나오는 모든 정답은 실제로 모두 존재한다고 봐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가 되었고, 이것이 바로 다세계 해석이죠. 즉 파동함수로 나오는 모든 답들은 존재하지만 서로 다른 세계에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다세계 해석이 다중우주 이론이 등장을 하게 된 배경이죠. 때문에 브라이언 그린이 물리학의 운전대를 수학으로 넘겨지게 되면 나오는 결론은 항상 다중우주가 존재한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 내용은 멀티 유니버스의 마지막 장인 시뮬레이션 다중우주 편에 나오는 얘기인데, 수학적인 공식을 해석을 한 결과 나오는 해답은 우리 우주가 시뮬레이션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멜빈 봅손은 이처럼 수학적인 방법으로 우주의 모든 정보를 기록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용량이 필요할지를 계산을 해봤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 전에 물리학자인 롤프 랜다우어는 매우 재미있는 주장을 합니다. 그가 했던 이야기는 데이터와 에너지는 서로 등가 교환이 가능하다는 것이었죠. 이것은 마치 상대성 이론에서 E는 엠씨제곱이라는 공식을 통해 질량과 에너지가 등가 교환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던 것을 떠올리게 되는 얘기입니다. 롤프 랜다우어가 이런 주장을 한 이유는 재미있게도 컴퓨터에 저장된 데이터를 삭제하면 일종의 열이 발생한다는 논리였죠.
어떻게 보면 이는 인간이 가진 반도체 기술의 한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어떤 방식으로든 데이터를 생성하거나 삭제하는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변화량이 필요하고 이런 변화량을 만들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사용이 됩니다. 결국에는 물리법칙상 컴퓨터의 일 비트를 삭제하는 데 필요한 최소 에너지량을 구할 수가 있다면 데이터의 일 비트의 에너지량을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가 질량과 에너지는 상대성 이론의 공식으로 서로 변환이 가능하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결국 데이터, 에너지, 질량은 서로 등가 교환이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죠. 이러한 가설에 기반해서 최근 영국 포츠머스 대학의 물리학자인 Melvin Vopson은 우주에 존재하는 소립자들의 데이터량을 계산을 해봤는데요. 이 물리학자의 계산 결과에 따르면 현재 우리가 관측 가능한 우주의 용량은 약 육 곱하기 십의 팔십 승 비트라는 계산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러한 값이 나온 이유는 우선은 소립자의 데이터량입니다. 소립자, 예를 들어 중성자나 양성자가 가지는 데이터들은 질량, 전하, 스핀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만약 질량, 전하, 스핀 이 세 가지 특성이 모두 중성자와 동일한 소립자가 있다면 그 소립자는 물리적으로 중성자와 완전히 같은 성질을 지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성질을 최소 용량으로 인코딩을 하게 되면 중성자 하나당 일 점 오 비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아는 우주의 질량에 대입을 했을 때 나오게 되는 숫자가 육 곱하기 십의 팔십 승 비트라는 얘기입니다. 이 값을 여러분에게 익숙한 테라바이트라는 용량으로 변환하게 되면 육 점 팔 곱하기 십의 육십육 승 테라바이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용량인 것이죠. 하지만 실제 우주의 용량은 이보다는 적을 수도 있습니다. 게임 노맨즈 스카이는 수천억 개의 항성을 구현해놨지만 용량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일명 절차적 생성이라는 시스템 덕분이죠. 게임 내에 존재하는 모든 행성들의 데이터는 최소한의 데이터만 존재하다가 플레이어가 방문한 순간 알고리즘에 의해서 랜덤한 패턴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이중슬릿 실험에서도 소립자는 관측 전에는 파동 형태로 존재를 하며 이중슬릿이 얇을수록 그리고 간격이 가까울수록 소립자의 이중성이 잘 나타나게 되고, 이는 어떻게 보면 소립자의 모든 정보가 완벽하게 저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핵심 정보만 저장이 되고 이중슬릿이라는 변수에 의해서 결과가 절차적으로 생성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우주가 토그마크 교수가 제안을 하는 사 단계 다중우주인 시뮬레이션 우주에 해당하는지는 모르지만 현대물리학이 말하는 우주는 아날로그가 아니라 디지털이라는 것이며, 이렇게 양자화되어 있는 덕분에 우주의 정보량이나 에너지량, 질량 모두 다 수치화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우주의 정보량을 비트로 수치화를 할 수가 있고, 양자역학 관점에서 우주가 절차적으로 생성이 되는 것이고 시뮬레이션인 게 맞다고 해도 영화 매트릭스 같은 세계관이나 게임상의 엔피씨거나 통 속의 뇌 같은 인간의 상상력과는 전혀 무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만.